FFK 대소동 빠밤. 안녕하십니까. 일단 그때 일정을 다시 되새겨보자면 1일차가 5월 25일이었는데요. 그 전날 갔습니다. 수원으로. 22일, 1일에 수원을 가서 그 날은 놀았어요. 21일 대회 전날. 이날 그 전에는 놀았습니다. 22일. 그게 1일차고 이게 저희한테 사실상 2일차, 이게 저희한테 마지막 1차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충분히 노는 건 21일 1일차 때고요. 이제 2일차 때는 대회를 나갔어야 돼가지고 과제 이수 발표 네, 많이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건 대부분 21일이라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애들 어디 갔어? 너만 놀래키려 했던 게 아닌데. 박정희 어디 갔어?
몰라, 다 갑자기 다 없어졌어.
박정희 놀래키기 대작전이었는데 이거?
소리 들어봐, 소리.
여기 아니야?
저기다.
아이씨, 개현준이었다.
깜짝이야.
이 자식들 날 쫓아내기나 하고. 너희들이 노아했어.
뭐야? <laughs> 뭔 일 있었는데?
말할 수 없어. 너가 바로 말했어야지.
아, 엉덩이 뼈. 아, 엉덩이 뼈 개 아파.
<laughs> 이현준, 현준 TV에 써라 이거.
응? 너 얼굴 쓰기 싫은데?
<laughs> 싸말라면야 그냥.
선배, 바람 쐬러 갈래요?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탕후루도 같이?
선배 그럼 제가
그럼 제가 선물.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 탕, 탕, 후루, 후루.
아 흐르 춤 몰랐네 이거. 후루루루 후루루루루 후루. 내 말 단짠 단짠.
너의 단점, 단점. 아, 졸려. 달 떴다.
벌써?
진짜?
저기.
안 보여.
달.
아! 아!
잠깐만. 뭐? 이야말 니 침 발랐냐? 뭔가 촉촉했어. 야야야야야.
매트리스 두 개 이을까? 병이야? 매트리스 두 개 이을래?
같이 있을래? 우리 침대 다 이을래?
그럴래?
<laughs>
야, 주황아 이거 살짝 야 그냥 가운데서 할 거면은 이걸 좀 더 이거 해보고 이쪽으로 해보자.
아, 못 참겠다. 양치하고 와야겠다.
하면은 야, 이 정도면 허용범인데? 그러면
박경민, 일단 나갈래?
밖으로?
응.
그래? 야, 이거 살짝 살짝 조금만. 안돼.
이거는 개인 소장 개인 소할게.
안돼. 오지마 오지 마요.
이게 뭐야?
제발 제발 그만.
야.
아, 뭐 끼워할 게 없나? 이거 여기 박아놓자.
못 맡겨 피처링도.
박아놓고.
아예.
이현준, 너 가방. 야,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야, 너 방금 켰어?
그니까요.
아, 냄새 씨.
대체 뭐야 이거.
아, 나 잠깐 나갔다 올래. 아.
탈출.
탈출, 탈출.
<laughs> 이거 개인 소장할게요. 행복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내가 먼저 들어갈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없어. 나잖아. 나 믿어. 바지 입었네.
바지 입었어?
나 믿어.
아이씨. 뭐야? 뭐야, 바지 입고 있어. 이렇게 바지 입고 있어. 왜 둘 다 바지를 입었네? 정확히 이러고 있었어 그냥. 어? 어떻게 그지?
원래 불 꺼져 있었어 이게 우리가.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불 켜, 불 켜.
박정희를 심판하겠다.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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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갑자기 벗어.
박정희 바지 박사 아니야.
아, 야, 잠깐만.
내 팬티.
아,
아, 안 돼.
아.
아, 이거 유튜브에 못 써. 근데 너무 19금이야. <laughs>
너 여기 어디가? 아.
안녕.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laughs> 초록인간 됐다.
이건 유튜브에 못 써!
아니 박주환이 개코트다 이거. 저기요, 이건 불륜이 아니라.
자기야 뭐해 지금? 저 남자 누구야? 저 남자 누구냐고 지금?
여자야.
아 진짜야?
자기야.
저 여자 누구야?
이렇게 우리들의 1일차가 끝이 났다. 다시 할게요. FF. 이렇게 1일차가 끝이 났다.